안녕하세요. 전통매듭 공예가 강지원입니다. 오늘은 바닐라노트 전통매듭 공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희 공방은 일요일, 월요일 휴무입니다. 외부 일정으로 인해 유동적으로 운영되니 방문하시기 전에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. 주소나 연락처 등은 아래 설명을 참조해주세요. 바닐라노트에서는 전통 매듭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액세서리, 소품을 제작할 수 있는 원데이 클래스나 취미반, 자격증 취득까지 가능한 정규 과정까지 모든 수업을 일 대일 맞춤 수업으로 진행하고 있어요. 뿐만 아니라 매듭을 활용한 장신구나 소품을 판매하고 각종 부자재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손에서 손으로 전해 내려오는 전통 매듭 기법들을 배우고 나만의 액세서리 및 소품을 만들어 보며 일상 속에서 전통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.
만들고 싶어? 사고 싶어? 그럼 공방유니언!